안녕하세요. 영아일랜드 채널의 라인제이입니다. 오늘도 쇼미더머니 팔 육 화에 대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크루는 두 개가 됐지만 네 팀이 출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네 팀에서 탈락자가 한 명씩 발생을 하죠. 네, 결과적으로 올티, 불리, 디보, 그리고 편집된 분까지 이렇게 네 명 탈락이 확정이 됩니다. 올티 같은 경우에는 가사를 한 반 정도 완전히 까먹어버립니다. 불리 같은 경우에는 뭐 가사에 대한 실수는 없지만 어, 이른바 그 속사포 랩을 하는데 비트랑도 전혀 맞지 않고 사실 자막이 없으면 뭐 거의 알아들을 수도 없을 정도로 어, 좀 비트와 맞지 않는 좀 떨어지는 수준의 랩을 보여줬습니다. 뭐 래퍼이기 때문에 어, 비트에 맞춰서 둘 다 좀 좋은 퀄리티의 음, 모습을 보여줬으면 참 좋겠지만 어, 어떤 의견들이 또 달리더라고요. 어, 애초에 비트와 맞지 않는데 어, 요 참가자들을 그 비트에 끼워 넣었다, 그 팀에 넣었다라는 의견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. 저도 상당히 동감하는 부분이고요. 특히 불리 같은 경우에는 그런 밝은 비트에 랩을 하는 친구가 아니잖아요. 네, 누가 봐도 아닌 것 같은데 너 잘 어울릴 것 같아 라고 나오는 장면에서 좀 의아했습니다. 뭐 워낙 앞에 그 화들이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어서 이번 화는 조용한 편이었지만 조금 논란이 되는 부분이 있었죠. 바로 디보의 탈락입니다. 어, 팩트는 디보가 가사 실수를 했습니다. 음, 단 하나의 단어지만 어쨌든 가사 실수를 했어요. 그리고 디보를 포함한 이 팀은 굉장히 퀄리티가 다 좋았거든요. 그래서 아주 작지만 실수를 한 디보를 탈락시켰다라고 심사위원들이 이야기를 해요. 디보의 탈락이 아쉽고 음원에서 디보의 목소리가 빠진다는 점이 굉장히 아쉽지만 표면적으로는 어쨌든 문제가 없는 장면입니다. 그런데 왜 논란이 될까요? 이거는 시청자들의 분노예요, 분노. 이 앞까지 그 기준 없는 심사, 엉망진창인 시스템, 저 사람 왜 붙은 거야? 저 사람 왜 떨어지는 거야? 이번 시즌 내내 이런 장면을 시청자들은 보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문제없는 장면이 나왔지만 이게 논란이 되는 거예요. 인과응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여전히 그 회사, 그 크루 사람들은 탈락이 없거든요. 그리고 얘네는 왜 올라온 거지 싶은 그분들도 아무도 탈락하지 않았어요, 아직. 특히나 또 오토튠으로 떡칠된 singing 랩을 또 칭찬하는 모습에서 좀 한숨이 나왔습니다. 뭐 칭찬하는 요 파트 이야기가 나온 김에 말을 하는 건데, 래퍼들의 무대가 뭐 진행되면서 혹은 끝나고 난 뒤에 그런 아, 야, 얘 정말 좋았다, 뭐 이번 파트 좋았다 하면서 이렇게 칭찬하는 리액션을 따서 보여주잖아요. 뭐 이전 화들도 그랬지만 이번 화도 역시나 정말 멋대가리가 없습니다. 같은 회사, 같은 크루 멤버들이 와, 정말 너무 멋있다, 정말 잘한다, 이런 리액션을 하는 게 시청자들이 이제 다 안단 말이야. 그걸 듣고 무슨 생각을 할까요?
한 회도 빠짐없이 지금 인맥 힙합이다 뭐다 이런 어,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데 굳이 또 편집을 이렇게 해야 했는지 참 답답합니다. 캬, 역시 올해는 우리 거, 너 잘한다, 우리 잘한다, 우리 짱짱. 자, 이번 화 시청률 그리고 음원 성적들 <laughs> 한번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망했어요! 제가 또 요번 쇼미 리뷰에서 거의 한 해도 빠짐없이 나오고 있는 게 정말 슈퍼스타 K화 되어버린 쇼미가 아닌가 라는 의견을 지속적으로 말하고 있는데, 칠린호미 최일비의 가족 인터뷰 장면이 추가가 됐죠. 되게 식상하고 지겹다니깐요, 엠넷님들아. 고기 가족과 관련된 것도 아니고 되게 뭐 따뜻한 <laughs> 내용도 아니고 엄마 나오고 할머니 나오고 뭐 가족사 나오고 뭐 이번에 되게 그런 뭉클한 사연이 나오고 한 건 아니지만, 저는 이게 되게 초창기 시즌에 여기 참여했던 래퍼들이나 커뮤니티에서 이런 말들이 진작 나왔었거든요. 제작진들이 힙합이란 음악 그리고 랩에 대한 이해도가 정말 없다. 이게 이번 시즌에 정말 더 뼈저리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. 저도 하나 얹어보자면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이해도도 당연히 떨어지는 게 너무 티가 나고 창의성도 정말 떨어져요, 이 제작진들은. 다음 주에 디스전이 또 예고가 나오더라고요. 잖아요. 되게 근본이 없는 것 같잖아요. 이게. 가족 이야기 했다가 이제 다음 주에 또 디스를 한대. 이것도 늘상 하는 말인데 왜 싸워야 돼? 크루만 네 개에서 둘로 줄여놓고 안에 내용은 또 그냥 복붙입니다. 복붙. 예, 진짜 질리는 맛이죠. 그래서 싸움에는 이유가 있어야 보는 재미도 있는 거거든요. 그냥 팀 딱 두 개밖에 없는데 여기 아니면 여기, A 아니면 B인데 이 팀이 나눠졌다는 이유로 이제 싸워야 됩니다. 어떤 랩 게임에서의 그런 디스전, 또 entertain 그런 요소들을 정말로 이해를 못하고 있다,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렇게 이제 거의 방송 분량이 다 끝나고 그 다음 주 예고같이 나오더라고요. 저 그거 보면서 또 마지막에 빵 터졌어요. <laughs> 이 두 크루가 이제 인원이 안 맞다 보니까 이 대 일로 디스 배틀을 해야 되는 팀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디스를 이 대 일로 해야 돼? 야, 확실히 개콘보다는 재밌는 프로예요. 어떻게 해야 돼? 한 명은 verse를 두 번 해야 되나? 아니면 둘은 한 verse를 쪼개서 해야 되나? 이건 또 어떻게 심사를 할 건데? 혼자 한 사람 가산점 받나요? 어우, 다음 화 정말 기대됩니다. 그리고 어, 그리고 체육대회 장면도 나오더라고요. 야, 이것이 한국 힙합이다. 이렇게 이 엄청나게 이 부푼 기대감을 가지고 쇼미더머니 칠 화 리뷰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